안녕하세요. 차 한잔 했어요? 예? 차 한잔 했어요?
아니, 이거 마시잖아요.
아, 그래요? 왜 갑자기? 범성이 왜 갑자기 늙었어? 네, 지금 콰이강의 다리 가려고 지금 준비했습니다. 집결지에서 만나서. 오늘 투어는 가와사키 G1400, 그 다음에 버그만 200, 그 다음에 혼다의 슈퍼커브, 그리고 존테스 350D입니다. 여기서 이걸 누르면 얘 꺼졌네. 예. 연결이 안 됐잖아. 범성이 눌렀나? 뭐지? 다들 나를 따라오겠다고? GJ 1400 제일 앞에 가라 그러면. <laughs> 됐나? 그걸 켜야지. 너 스피커로 돼 있는 것 같은데? 거기 스피커 표시 있잖아. 거길 눌러가지고 블루투스를 거기서 잡아. 아, 됐어? 얘기 안 들리는데 그래도? 아, 이제 손 들었네. 수락. 블루투스 스피커로 된 스피커 모양 있잖아. 스피커 모양. 했어? 그니까 나중에도 뭐야? 됐어? 안 들리는데? 아니, 그거 말고. 그거는 수락을, 아, 가면서 다시 눌러봐. 수락 눌러줄게. 수락 됐잖아. 여기서, 돼 있네. 돼 있어. 연결돼 있어. 그 다음에 하나 더 할게. 이것도 수락. 됐다. 콜. 사용을 잘 못해. <laughs> 다 진행제로 초대했어. 자, 이제 출발합니다.
예, 시원합니다. 오늘은 가장 짧은 코스로 먼저 갔다가 돌아오는 거는 상황 봐서 꼬불탕길로 오든가. 뭐 연비는 뭐 끝장났지. <laughs> 그 다음에 버그만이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좋고, 그 다음에 내가 세 번째. 버그만의 짐 또 공구 박스 싣고 왔어요? 역시 정비툴. <laughs> 예. 지난번에 깜짝 놀랐어. 바닥을 시트를 열었는데 정비 공구 박스 하나가 다 통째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줄었어요. 필요한 것만 갖고 다니면 되는데. 그리고 연비 안 나온대. <laughs> 직진입니다, 직진. 오르막길에서 차이 나죠, 오르막길에서. 예, 버그만 살려냈습니다, 지금. 수리해가지고. 이야, 조용한데? <laughs> 조용해. 앞으로 터널 한 3개는 더 넘어갈 건데. 먼저 그냥 내포리 쪽까지 가야 한다고. 아, 버그만 갑자기 조용해졌는데. 동아형 이거 통화돼요? 아니야, 가다가 또, 저 불 들은 거 아니야? 경고등? 얘기가 없네. 누구 전화 왔나 보다. 튕긴 것 같은데. 맞네, 나갔네. 튕겼어. 튕겼어. 하여튼, 연예인이에요, 연예인. 보인다. 이제 너 터널 지났구만. 버그만 내구력 테스트 했는데 빨리 안 오고. 맨날 요 앞에서 빠져서 갔는데 저쪽으로 빠져서 가려고. 다음에서 빠지면 돼, 다음. 뒤에 또 안 보이네. 인수형, 아, 저기, 따라오고 있어요? 동아형? 아, 따라오고 있다고? 아, 오케이. 여기, 로봇랜드 남포리 쪽으로, 오른쪽으로. 로봇랜드 남포리 쪽으로 빠지면 돼요. 예, 로봇랜드 남포리. 예, 오른쪽. 이제 보이네. 백미러로. 뭐 이쪽으로 오니까 금방이지 뭐. 자, 여기서 또 오른쪽으로 빠집니다. 심리 내포리 쪽으로. 맨날 오던 쪽에서 반대쪽으로 지금 온 거예요. 저쪽에 천주교 수련원 있는 데가 저 오른쪽이고, 저 위에, 산 위에. 이제 와봐서 다 알죠? 예, 거기. 예. 가톨릭 수련원. 마산 가톨릭 수련원. 뭐야, 뭐 블루투스를 연결했다가 또 뺐어, 동아형은. 아니, 전화 온 거 아니야? 막 욕하고 있었는데, 막 아무 소리도 안 하더라고. <laughs> 인수형하고 막 욕하고 있었는데, 둘이. 이제 가을 날씨가 난 거야. 찬바람이 나가지고. 원래는 저 앞쪽에서 와야 하는데, 이쪽 반대쪽에서 온 거예요. 이거 뭐예요, 이거 소렌토 이거. 어? 소렌토들끼리 막, 얘가 더 신형이다. <laughs> 얘가 더 신형이라고. 아유, 그럼요. 우리. 야, 저 불법 호객행위하고 있는 숯불돌장어, 이거 풍선. 요철 코너에 요철.
어휴, 관광버스까지 와가지고. 야, 여기 오후 되면 또 사람 많아지는데 지금 사람이 별로 없는 편입니다. 어휴. 야, 범서아, 이거 들리냐? 저 앞에 가면은 게장정식집이 하나 있는데 한번 와서 먹어볼 생각 없냐? 게장정식. 게장 안 먹는 사람 겁나 비쌀 것 같은데 1인당 한 2만원? 25,000원? 얼마인지 한번 물어봐야겠다. 여기 생선구이집에서 생선구이 먹을까? 가격이 안 써있어. 가격이. 38,000원. <laughs> 76,000원에서 36,000원. 대폭 할인하네. 우리는 가서 게장 안 먹고 생선구이만 먹어야겠네. 생선구이도 딴 데보다 비쌀 것 같긴 한데 얼마냐고 뭐 가격이라도 뭐 한번 물어봐야겠다. 저 집이 맨날 지나다니면서 걸리더라고. 또 하나의 또 맛집이 생기면 또 저기 또 밥 먹으러 오고 그러면 좋으니까. 저기 투썸플레이 그 4층 옥상에 그 루프탑에 올라가면 저기 위에 보이는 게 하얀 거 튀어나온 게 하늘로 가는 계단처럼 이렇게 생겼어요. 이제 보이죠? 옆에서 보면. 지나다니면서 잘 못 올라왔는데. 여기 안 걸어본 사람 있나? 여기 콰이강? 바닥에 유리로 돼 있는데, 가운데. 그냥 운동화 신었으면 지나가도 돼요. 구두만 안 신으면 괜찮아. 또 잡는 사람도 없어. 뭐지 이거? 우리 전용. 넌 여기다 대. 어디가? 여기다 대. 일로 와. <laughs> 야, 딱 자리 마련해놨구만. <laughs> 대라고. 이 배신자. 우리하고 같이 될 수 없다 이거지. 어? 어? 우리 저백일행들하고 같이 놀 수 없다. <laughs> 트라이엄프. 아니네, 베넬리네. 일행이 아니었나? 쟤 그냥 가버리는데?
내가 가장 덥게 입었는데, 범성이하고. 여기는 콰이강의 다리입니다. 저도 연역교 잘 들립니다. 예, 인수형이 안 들어오네. 야, 할리스커피 사람들 많이 가더라고. 동호회 여기 세 번째 가는 거 알죠? 이 길. 요, 좀 코너가 깊습니다. 이제부터. 감안하고 오세요. 아, 이제부터 깊어요. 이 코너가 가장 깊어. GGR. 정상 올라와서 코너 도는 것도 깊어요. 코너가 계속 깊어요. 거의 한 300도. 예, 내려오는 길에 까맣게 된 아스팔트 쪽에 낙엽이 많아요. 낙엽 조심. 쭉 내려오다가 직진으로 가지 말고 좌회전 합니다. 좌회전 직진입니다. 좌회전 직진. 아니에요. 계속, 계속 해요. 내가 수락해줄게. 안내를 못 받으면 더 위험해요, 형. 산으로 가려고. 내려오시다가 좌회전 했어요. 여기서 이제 수정 삼거리에서 창원 쪽으로, 부산면 행정복지센터 쪽으로 우회전. 수정리, 진동면 수정리. 여기 아파트값 쌀 것 같지 않아요? 들국화.
<laughs> 아, 그럼요. 쇠가 빠지게 올라가야죠. 한 10층까지. <laughs> 에포스! 여기도 계단이죠, 계단. 대신 빌라. 저 빌라는 없을 것 같고. 이거 코너가 이제 탈만 하거든. 저 근데 버스가 굉장히 빨리 가는 거라, 저거. 요 뒤에 있는 차들이 못 따라가, 버스를. <laughs> 여기 맨날 이 코너, 드리프트 하면서 돌아가니까 버스가 더 빨라. 그렇죠. 어우, 뭐 가을 물씬 나는 낙엽이 막 떨어지고. 예. 이 봐봐. 저 버스를 카니발이 못 돌아가잖아. 저 버스 기사는 여기 길 다 외우고 있거든. 한두 번 다녔겠어. 우회전합니다. 우회전, 우회전. 다시 우회전. 설마, 설마 멍청한 놈 왜 저기 가서 우회전하지? 차놈. 요철은 서비스. 저 앞에 지중해 가볼래요? 지중해? 어? 동호형 나갔나? 동호형 있어? 또 손 들었어? <laughs> 형 지중해 갈래? 지중해? 또 스피커로 맨홀 뚜껑 피해가는 센스. 요 앞에 가다 보면 지중해라고 있어. 지중해. 약간 오프로드를 살짝 타야 돼. 여기도 경치가 좋아 보이는데 저기 여기서는 별로 경치가 안 좋아.
다 붙어 있잖아. 그러면은 가면 되네. 동호형? 동호형? 안 들리는, 예, 안 들리는 척 하지 말고요. <laughs> 내가 수락했는데? 내가 수락했는데, 내가. 이래서 사람들이 팔자 운전을 하는 거야. 심심하니까. 여긴 것 같은데? 고맙습니다. 지중해. 오케이, 여기. 예. 예. 강경 불고기. 아, 예. 밥 안 먹어요, 우리. 여기 다들 처음 와봤을 건데? 아, 뭐야? 조용한 사람 와봤다는 거야? 한 명 조용한데. 아, 그래. <laughs> 지중해가 밑인가 위에나? 그래서 해월수라고 돼 있네, 내가. 헷갈린다. 이게 저쪽 반대편에 귀산동에서 보이면 잘, 아, 여기 맞다. 잘 보이는 데가 여기에요. 차. 아, 그러면 오프로드. 오늘 저 연습시키는 거지. 오랜만에 탔으니까 연습. 너무 좋다고? 그럼 이 정도는 돼야지. 주차장. 예. 커브 출발. 예. 아, 그럼 괜찮지. 오프로드 괜찮지. 예. 타도 돼요. 내 건 안 돼. 자, 차 안 옵니다. <laughs> 바닥 흙바닥! 야, 대박이다, 대박. 바닥 흙바닥. 오늘 자빠링 할 사람 많, 자빠링 하는데 잘못하면.
따라와야 뭘 해주지. 저 일단 그늘로 가야겠다. 1차 고비 코너. 야, 1차 관문 통과했네, 범성이. 자, 2차 관문 여기 이제 난코스, 여기 두 번째 난코스. 안 와, 안 와. 예. 안 와, 안 와. 그냥 와, 그냥 쭉 와. 여기 이제 또 난코스 코너 하나 있거든. 여기 베이커리 카페가 요즘 핫하게 좀 사람들이 많더라고. 경양식집이 하나 있네. 야, 요즘 경양식집 찾기 진짜 힘든데. 예. 스테이크나 좀 쓸고 그러려면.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네. 일로 와요, 동아형. 어디 될지 막 <laughs> 계속 쳐다보고 있어. 여기 바로, 여기 바로 앞에. 여기 바로 앞에라고. 왜 나갔어? 왜 나갔어? 왜 나갔어? 아, 가만있어 봐. 얘 그거 없잖아. 스티커가 없잖아. 이거 경라연 오토바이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? 오우씨. 시트 연다고다가. 너도? 스티커? 잘했어. 헬멧 저기 붙어있네, 헬멧. 아, 옆에 붙어, 앞에다. 스크린에. 응, 그 밑에. 아, 거기다 붙여, 예. 거기다 붙이면 돼. 범석이도 붙었잖아, 저기. <laughs> 형 안 붙어있지? 안 붙어있네, 붙여야 돼. 와, 버그만 떼어버렸네. 아, 진짜. 없다니까?
어디? 하나도 안 붙어있는데? 이거 안 붙었잖아. 안 붙었잖아.
<laughs> 야, 여기는 이쪽에 다 붙여놨다.
아, 그것도 내가 붙여준 거다. 이쪽 반대편에 붙은 것도 어쨌어.
여기 요 밑에 붙였다.
이거 저기.
아, 맞다. 이전에 이 위에 붙었다. 붙었었는데 이게 비 맞고 이래가지고 떨어졌어.
맞아, 떨어져, 떨어져. 이거 뜯다가 찢어지면 준현이한테 AS 받으면 돼요. 그치? 됐다. 됐어, 오케이. 아, 그건 거기 원래 거기야. <laughs> 준현이 거도 거기 붙어있어. 그러니까 저 소리 나니까 다들 비켜줬나봐. 웅웅거리니까 다 비켜줬어. 저게 후면 단속. 저거잖아, 저거 앞에. 반대편에 있는 거. 반대편에 있는 게 후면 단속이라고. 저거. 이거 화심청, 화심청. 화심청. 이거 없어졌는데 옛날에 유명했지. 여기 마산 어시장 진입하는데, 진입로. 여기로 딱 올라가면은 보곡골목 있고, 보곡골목 옆에 생선구이 골목 있고, 그거 지나서 저, 네, 그럴 줄 알았다, 이것들아. 지랄 난리 났네. <laughs> 차선이 줄어드는데. K7 지랄 났어. 비상등 좀 켜주지, 이것도. 소렌토도, 씨. 그냥 초지일관 쌩 까고 가네. <laughs> 이 머플러 뒤쪽에 다 피했다, 너, 뒤에. <laughs> 씨, 우웅하는 소리 들으면 연기 먹을까봐. <laughs> 동아형도 이쪽으로 피하고. 1단으로 끝내, 1단. GGR 1단으로. <laughs> 누가 이기나 봐야지. 이거 뭐야. 슈퍼커브가 이기고 있네? 어? 누가 이기나 봤더니 슈퍼커브가 이겨. 버그만이 초반 스타트가 느린가?
저 이번에 내려요. 저 이번에 내려요. 저 이번에 내려요. 아니, 버그만 어디 갔어? 버그만 퍼진 거 아니야 또? 빨리 가. <laughs> 빨리 가. <laughs> 범성이 한 2000rpm 밖에 안 쓰고 있는데 지금. <laughs> 잘 가요 여러분들. 저 이번에 내려요. 저 이번에 내려요. 예. 예, 고생하셨어요. 예. 네, 이번에 내려요. <laughs>